오늘도 인생의 방향을 찾아가는 시간. 안녕하세요. 황금빛 나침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요양보호사 자격증 가지고 계신 분 계신가요? 아니면 주변에 요양보호사로 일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오늘 제가 정말 반가운 소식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요양보호사 월급이 500만 원까지 올라간다는 소식인데요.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포근하게 채워드릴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먼저 현실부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우리나라에 요양보호사 자격증 가진 분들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무려 300만 명이 넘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일하시는 분은 70만 명 정도예요. 4명 중 1명만 일하고 계신 거죠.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은 너무 고되고 월급은 적기 때문입니다. 요양원에서 하루 종일 일해도 월급이 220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방문 요양은 시급제라서 200만 원 받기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는 일을 보면 정말 많아요. 어르신들 식사 도와드리고 목욕시켜드리고 화장실 케어하고 프로그램 진행하고 청소에 주방 보조까지 거의 모든 걸 다 하시는데 급여는 이 정도예요. 그래서 자격증만 가지고 계시고 일은 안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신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런데 이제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정부에서 지난 9월에 중요한 발표를 했거든요. 보건복지부에서 공청회를 열고 새로운 정책을 내놓았는데요. 이름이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요양병원 간병비 급여화라고 합니다. 쉽게 풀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요양병원에 입원하시면 간병비를 환자나 가족이 100% 다 냈어요. 한 달에 200만 원, 300만 원씩 나가니까 정말 부담이 크셨죠. 그래서 정부가 이 간병비를 건강보험으로 지원해주겠다는 겁니다. 병원비를 건강보험으로 내듯이 간병비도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환자 부담이 30% 정도로 줄어듭니다. 200만 원 냈다면 이제는 60만 원만 내면 되는 거죠. 나머지 140만 원은 나라가 건강보험으로 대신 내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정부가 이렇게 간병비를 지원해주는 대신에 간병 서비스 질도 제대로 관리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준을 만들었어요. 환자 4명당 간병인 1명 이상을 배치해야 하고요. 8시간씩 3교대로 운영해야 합니다. 교육을 전담하는 간호사도 따로 배치해야 하고요. 이렇게 기준을 딱 정해놓은 거예요. 그럼 누가 이 간병인이 될 수 있느냐? 바로 여기가 핵심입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 있는 분, 생활지원사 자격 있는 분, 활동지원사 자격 있는 분, 특정 교육을 이수한 분. 이렇게 자격 요건을 정했어요. 그러니까 요양보호사 자격증만 있으면 요양병원 간병인으로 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중요한 내용이 많았으니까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첫째, 정부가 간병비를 건강보험으로 지원해준다. 둘째, 그 대신 간병 서비스 기준을 제대로 만들었다. 셋째, 요양보호사 자격증 있으면 요양병원에서 일할 수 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좋으시죠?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하신 부분 말씀드릴게요. 도대체 월급이 얼마냐는 거죠. 요양병원 간병인으로 풀타임 일하시면 월급이 380만 원입니다. 지금 요양원 220만 원이랑 비교하면 160만 원이나 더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근무 여건에 따라서 최대 500만 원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거의 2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게다가 일도 줄어들어요. 8시간 3교대로 돌아가니까 훨씬 여유롭습니다. 환경도 완전히 달라져요. 교육을 전담하는 간호사가 상주하고 의사 선생님도 계시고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어요. 지금까지 요양원에서 혼자 모든 걸 떠안으셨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환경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왜 정부가 갑자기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는 걸까요? 올해 2025년 우리나라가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20%를 넘은 거예요. 5명 중 1명이 노인이시라는 뜻이죠. 그럼 뭐가 문제냐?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겁니다. 실제로 장기요양 서비스 이용하시는 분들이 지금 110만 명인데 2027년까지 145만 명으로 늘어난다고 해요. 35만 명이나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양보호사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처우가 안 좋아서 자격증 있어도 일 안 하시잖아요. 그래서 정부가 이렇게 확 바꾸는 겁니다. 급여도 올리고 근무 환경도 개선해서 다시 일하시게끔 만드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이 진짜 기회입니다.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거든요. 먼저 준비하시는 분들이 좋은 병원, 좋은 조건 선점하실 수 있어요. 내년 2026년에 200개 병원에서 시작해서 500개까지 확대될 예정인데 나중에 가면 경쟁이 심해지겠죠. 지금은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이 훨씬 유리하십니다. 그럼 지금 당장 뭘 준비해야 할까요? 자격증 있으신 분들은 증빙 서류부터 정리하세요. 요양보호사 자격증, 교육 이수 내역, 최근 근무 경력 증명서, 이런 것들을 한 파일로 쫙 묶어두시면 좋아요. 나중에 공고 뜨면 가장 먼저 접수해야 좋은 병원 선택하실 수 있거든요. 나중에 해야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 미리 준비해 놓으셔야 해요. 건강검진 결과도 필요할 테니까 미리 받아두시면 좋고요. 자격증 없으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교육 320시간만 이수하시면 돼요. 교육비도 정부 지원받으면 무료거나 아주 저렴해요. 실업자분들은 국민 내일 배움 카드로 전액 무료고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재직자 훈련으로 지원받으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풀타임으로 교육받으시면 내년 초에 자격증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내년 모집에 딱 맞춰서 지원하실 수 있어요. 타이밍 완벽하죠? 나이 제한도 없어요. 40대, 50대, 60대 누구나 가능합니다. 실제로 50대, 60대 분들도 많이 시작하세요. 나이 들어서 시작해도 될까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 말씀드릴게요. 이 정책이 아직 최종 확정은 아닙니다. 세부 내용은 12월에 최종 결정되고요. 2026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병원에 전화하시면 안 되고요. 일단 자격증이랑 서류부터 차근차근 준비하시면 됩니다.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씩 단계별로 준비하시면 충분해요. 정부가 5년간 6조 5천억 원을 투입한다고 발표한 만큼 추진 의지는 확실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좋은 소식 알려드릴게요. 요양보호사분들한테 선임 요양보호사 제도라는 것도 생겼어요. 5년 이상 일하신 분들이 교육 40시간만 이수하시면 매달 15만 원씩 수당 받으실 수 있습니다.
1년이면 180만 원이죠. 그리고 한 곳에서 오래 일하신 분들께는 장기 근속 장려금도 나와요. 3년, 5년, 7년 구간별로 추가 수당이 붙습니다. 올해부터는 요양원 인력 배치 기준도 강화됐어요. 예전에는 어르신 2.3명당 요양보호사 1명이었는데 이제는 2.1명당 1명으로 줄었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돌봐야 하는 어르신 수가 줄어든 거예요. 일은 덜하고 서비스 질은 올라가는 구조로 바뀐 겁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요양보호사 처우는 지금부터 계속 좋아질 겁니다. 월급은 오르고 일은 줄고 승급 기회까지 생기고 정부 지원도 확실합니다. 이제 정말 먼저 움직이시는 분이 기회를 잡으시는 거예요. 자격증 있으신 분들은 서류 정리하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교육 시작하세요. 오늘 영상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요양보호사 하시는 분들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더 큰 기쁨이 되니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